자, 20번 문제입니다. 자, 기계적 조직구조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. 자, 기계적 조직구조. 자, 부서 간 구분 명확, 배타적이다. 네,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계층적이고 집권적이다. 이 내용도 맞고. 자, 사람 지식에 따른 권위. 아, 요거는 유기적 어떤 조직의 특징이고. 요게 틀렸네요. 기계적 조직에서는 어떤 사람과 지식에 따른 권위보다는 어떤 그 자리, 그 위치, 결국 그 포지션에 대해서 권위를 인정하는 거고, 자, 공식적 몰인간적 대면 관계이다. 네, 요것도 내용이 맞습니다. 그래서 3번이 답이 될 거고, 자, 이 기계적 조직 구조와 대비돼서 많이 출제되고 그 다음에 많이 비교가 되는 게 바로 이 유기적 조직 구조인데, 자, 이 기계적 조직 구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러한 특성들도 갖고 있고, 자, 유기적 조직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어요. 자, 여기 적혀 있는 내용들은 뭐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좀 보시면서 쭉 보시면 되겠지만, 그림적으로 제가 한번 좀 그려서 설명을 드리면, 기계적 조직 구조 같은 경우는 약간 요런 형태의 어떤 되게 그 계층화됐다고 표현을 하죠. 요런 조직 구조를 갖고 있는 거라면 유기적 조직 구조는 조금 더 이렇게 넓게 퍼져 있습니다. 요러한 조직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요 그림으로만 딱 봐도 벌써 여러분들이 유기적과 기계적 조직 구조에 대해서 딱 들어오셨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은 기계적 조직 구조와 유기적 조직 구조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